이거 의견 듣고 조금 억지다 했는데 브이씨 오프닝 브이씨알에 지망가 딱 깔리면서 하니까 오
감성이긴 해. 맞아, 맞아.
좀, 좀 대박이었어.
좋은데? 어 연결이 되네.
맞아, 맞아.
대박이었어.
그래서 약간 멋있더라고요.
맞아. 이게 대표님의 큰 그림이셨나봐. 네, 그럼 제 질문 넘어갈게요.
그리고 사실 이거 웃기다.
아,
대표님 얘기 나오면 호응이 하나도 없어.
티엠아이인데 그거 플러스 우리 그 우닥의 마지막 시달 엔딩처럼 끝나는 것도 되게 싫어했다.
맞아.
진짜 아, 너무 억지스러워요, 억지스러워요 했는데 막 퍼디분들도 그렇고 다 너무 약간 여기서
아 진짜 아저씨 아저씨 말면서.
감동적이라고.
전율이 올 것 같대.
맞아.
우리가 억지 전율 막 이러면서 되게 뭐라고 했는데
맞아. 맞아.
어떻게 생각해?
좋아하더라고.
좋아해?
근데, 약, 근데 약간 뭐, 뭐 뭐냐 뭐냐 팬분들은 좋아할 수 있지만 이런 기분 있잖아.
좋아요?
약간 억지 서사 껴맞추기.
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팬분들의 마음을 잘 모르나 봐.
그러니까 약간 우리 그렇게 생각했어.
우리는 그거 진짜 안 좋아했어.
그러니까 우리 아직 알못인가 봐.
어, 알못이네.
그래서 갑자기 아 그냥 마지막에 모여서 끝내요.
맞아, 그냥 다 같이 예쁜 엔딩 앞에서
이러다가 맞아, 맞아.
맞아, 얼짱각도로 서서.
딱 해요. 그 얘기도 했고 막 골디 때 댄서분들 옛날 우리 춤 이렇게 역대로 추는 것도 아, 너무 억지스러워 했는데 또 그것도 좋아하시더라고 팬분들이.
아, 근데 그거는 좀 감동은 있어. 약간 나는. 근데 난 보고 나 보면서 그걸 또 회사 이사님이 되게 막 어, 이거 봐, 이거 봤냐? 너네 댄스 춤추는 거 봤냐? 이러면서 되게 호들갑 떨면서 보여주셨어가지고 내가 아유 또 아저씨 그냥 <laughs> 이러고 말았었는데 근데 감동은 있어 그거.
아무래도 시계가 좀 여자친구 정체성 같은 게 있으니까 우닥에 지금도 있는데 시계 안무가 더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신비가 제 파트 시계
맞아.
내 파트마다 시계가 나오는 거야.
좀 그만해주세요.
그래서 나는 시계를 그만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신비 마지막 시계 원래 시계 막 이랬는데 신비 그 시계 안 했잖아요.
맞아, 내가 시계 좀 빼주세요. 시계 좀 그만해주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계속 시계만 돌리는 거야.
왜냐면은 그 뮤비 때 내 세트도 시계였어.
맞아, 많았어.
나 그냥 시계 안에 갇힌 애야.
그냥 신비가 인간 괴정시계.
그러니까.
인간시계.
네, 넘어갈게요. 자, 여섯 명 모두가 모인 콘서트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 여친이들 어떤 무대 때 가장 즐거웠어?
팬분이 이렇게 이런 톤으로 안 쓰셨을 것 같은데?
그 어, 어떤 어떤 원해 말해봐. 그, 그 톤 다 해줄게.
나 말해도 돼?
음.
저는 바람 시리즈 할 때 그 신비 다 같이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좋고 꼬리잡기처럼 달리는 것도 좋고 땅땅 탕탕 할 때도 좋고 그리고 언니랑 하이파이브 하고 넘어갈 때도 좋고 거기 파트를 좀 좋아해.
오. 다 좋아하네.
그리고 핑이 언니랑 항상 한번 마주보는데 거기 재밌어.
아, 뭐 이거, 이거 하기 전인가?
어, 맞아.
근데 근데 조금 질투나. 왜냐면 둘이 날 사이에 두고 둘이 눈을 마주치더라고. 그래서 한 번, 어, 한 번쯤은 날 봐주지 않을까.
아, 언니가 뒤편에 있어서
어,
맞아, 약간 뒤.
그래.
맞아.
우리 그 디테일하게 너가 살짝 뒤.
응, 되게 그래서 되게 어, 나도 봐주길.
맞지?
아, 아 처음 알았어.
<laughs> 진짜?
언니가 그 걸음 뒤에 내가 서 있는데 감속으로 바라본다는 줄 몰랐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완전 화분이야.
사실 나는 그 물꽃놀이하고 우리 객석으로 내려가잖아. 그때가 일단 마이크 빼서 시원하고 <laughs> 현실적으로 여기 관자놀이를 옥죄던 것을 벗어 던진 직후라.
맞아, 맞아. 그 마이크 진짜 불편해요.
어, 어. 잠깐, 근데 내가 말하고 있는데 무슨 둘이 무슨 소통을 하는 거야?
몰라, 여기 지금 사랑이 소통하고 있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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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팬분과
유주 언니.
너냐?
아, 유주 언니, 유주 언니.
내가 열심히 말하고 있는데 앞에서
야, 언니 말씀 경청해드리자.
지금 지금 내가 말하잖아.
아니, 아무래도 멤버보다 팬분이 더 반가웠어. 지금
나도 아무렴 그렇겠지만은.
신비 신비 바람에 그 누- 날려 파트하는 것처럼 수정은 이렇게 바라봐야지.
그래, 바라봐줘. 여기 끝에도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 옥죄던 내 관자를 옥죄던 애도 벗어 던지고 어,
완전 맛있겠다.
관자 맛있어, 진짜 맛있어.
팬분들도 가까이서 보고 쉴 수도 있고 <laughs> 시원하고 뭐 그때 물꽃놀이 할 때 행복했어요.
오케이.
축하해요.
그.
그 나는 나를 집중해줘도 기분이 안 좋고 <laughs> 집중을 해도 기분이 안 좋고 집중을 안 해도 기분이 안 좋아.
아, 언니, 그럼 이렇게 볼게, 이렇게.
그냥 늘 나를 조롱하는 것 같아.
<laughs>
뭐든.
나, 나는, 나는 딱 세 군데 있었어. 은하랑 이제 귀를 기르는데, 원래 이렇게 너, 지나갈 수 있는 구간인데, 이렇게 딱 마주쳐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맨날 하이파이브에서 지나가고, 음.
맞아. 하이파이브. 근데 그때 가끔, 가끔 우리가 너무 열정적으로 때려서 손이 정말 매울 때가 있어. 그래서 아!
맞아, 맞아.
신나.
근데 그때 신나고, 나는, 그리고 이상하게 신비랑 마주치는 게 많은데, 그, 애플 때 엄지 파트 Call Me Call Me 이제 나갈 때 따다단 하고 나, 나 혼자만 여기 보고 나머지 멤버들이 내 쪽을 본단 말이야. 그때 신비랑 너무 잘 눈이 마주치는데 그때 서로의 힘듦을 알 수 있어. 그때 이제 서로의 힘듦이 이렇구나라고서는 알고 넘어갑니다.
왜 표정을 막 일그려요, 막 서로?
어, 거의 일그러진 영웅들이었어. 어. 어.
네.
네.
너야.
아, 나 말할 차례라고? 저는 춤 안 출 때가 제일 즐거웠어요. 네, 춤 안 출 때가 항상 제일 즐겁고, 네, 걷는 순간, 걸을 때가 제일 즐겁고, 어.
맞아. 걸을 때, 무대할 때. <laughs> 걸으면서. 어. 그 복도 지나다닐 때. 응.
그리고 또 언제 즐거웠지?
Always도 재밌었죠?
아, Always.
재밌어.
맞아.
이틀차 Always가 재밌었고,
맞아.
다들 방방방 잘 뛰어줬어.
아 근데 나는 그 사실 유구도 좋았는데 그 우리 무대에 없었던 거 그 아이디어 너무 좋았는데 조금 영상 보면서 아쉬운 게 멘트가 빨리 나왔어.
방방방방.
조금 우리가 더 없어진 척 했었어야 되는데.
아, 조금 더 늦게 했어야 돼. 그래, 우리 그냥 노래도, 노래도 더 천천히 부르면서 나왔어도 되는데.
맞아.
조금 이른.
아무튼 그랬습니다.
응. 유주, 유주 말했나?
유주 언니는?
질문이 뭐였죠?
아, 진짜 집중.
잠깐 딴 생각했어요.
정말 집중이
죄송해요.
여전하다, 여전해.
진짜 너 정말.
유주 어디 갔다 왔어?
잠깐 딴 생각했어요. 죄송해요.
언니는 항상 어딜 갔다 와.
그러니까 여섯 명 모두 그러니까
쟤 우리 엄마 같아. 말하는 거 하나도 안 들어, 우리 엄마.
아니, 길 치면서 자꾸 어딜 가.
그러니까 어떤 무대 때 제일 즐거웠냐?
안 즐거운 게 없는데, 어,
어, 어, 어, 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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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이 쿠셔너, 쿠셔너. <laughs> 쿠셔너 대박.
저 쿠션, 저 별명이 생겼어요.
쿠셔너.
쿠셔너의 대가라는 별명이.
진짜 예쁜데요.
이것도 괜찮은데
내가 진짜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laughs> 그래도
제가 즐거웠던 순간은, 어, 내가 안무를 틀렸을 때 누군가 잡아줄 때 <laughs> 너무 든든했어요.
어, 그러니까요. 귀를 기울이면 때 제가 서야 되는데 그 자리에 언니가 오더라고요.
정말. 그리고 저는 그, 그 뭐시기지?
그래서 날려보냈어요.
그, 아, 애플 때 나나나나 내리네 이 절에 내리네 때 은하가 저를 일 초 동안 가려줘야 되는데 한 번도 가려준 적이 없어서
그거 무슨 의미죠?
<laughs> 가려준 적이 없어서 실수한 건지 아니면 가렸는데 보였 가렸는데 가려주지 않아서
무슨 은하가 보여? 앞이 보여.
이게 가장 즐거웠대.
지금 저에게 지금 전투 신청을 지금 하시는데 그
이게 가장 즐거웠다. 어.
그래서 그 파트할 때 내적 미소를 지었다.
쾅
내미.
전혀 몰랐어.
자, 다음 질문.
우덕에 파트 체인지 해본다면 맡고 싶은 멤버가 누구인지 궁금해요.
아, 저는 아무래도 테무 유주다 보니까 유주 파트가 좀 탐나네요.
오,
전체적으로다가
네, 저 유주 파트가 전체적으로 네, 테무 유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잘, 잘할 것 같아요. 엄청. 템, 템을
그냥
이거? 어, 예린 언니! 안녕! 와, 어디 거울로 봐?
유지 언니.
아, 여기 이 거울로 서로 다 보이는 거야?
재밌 재밌잖아.
우리 지금 서로의 거울 속으로 서로의 얼굴을 볼 수 있어요.
우와.
아, 거울의 방이네요.
어, 엄청 거울에 봐.
엄지야, 엄지야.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아, 죄송해요.
파트
죄송합니다.
네, 진짜 이러고 놀아요.
우당의 파트 체인지.
우다? 아, 근데 저는 제가 사실 이거 저희가 파트 나눌 때 녹음을 해봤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파트를 다 예상을 했어요.
단어는
예상한 파트대로 다 나와가지고 아, 거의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파트를 했기 때문에 별로 체인지하고 싶지 않은데요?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축하합니다.
아, 근데 춤을 좀 생각해본다면은 아, 엄지 파트 그거 하고 싶어요. 보고팠어 여기 하고 싶어.
아, 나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거 춤이 좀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못해가지고 그거 조금 해보고 싶다?
재밌죠?
요 정도? 다른 사람들 없어요?
전 파트 체인지는 그 추첨의 묘미가 있기 때문에 딱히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뭐야?
아, 추첨해?
생각
추첨의 묘미.
추첨의 묘미가 뭐야?
그니까 그 랜덤인 건데
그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떤 파트?
별로 그러니까 딱히 다른 파트 하고 싶은 잘 모르겠다고요.
어...
난 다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뭐든 시켜만 줘. 음.
언니도 한번 태무 유주 탐내볼죠?
아니 아니 나는 태무 은하 그럼 앞에 이유 이유
좋다.
저 언니들이 선정 선정.
이유 주목받으니까. 어. 시발점 요정 한번 해보면 좋지 않지?
진짜 놀랐어.
<laughs>
난 진짜 너무 놀라서 말이 안 나왔어.
시발점 요정.
이 언니 많이도 뽑았는데 되게 자기한테 해당 안 되는 질문 뽑아가지고.
어, 진짜?
뭐야?
어.
아, 제 거는 앞에 두 개는 편지 형식이라 마지막 거가
아, 빨리 이거 읽어줘.
아, 먹금하겠다.
질문인데, 아니. <laughs> 와, 저 진짜. 제 정조롱이.
어디 한번 쿠션을 써보시지. 먹금하겠다.
우리 조롱쟁이가 많아.
아니, 이게 십 주년에 돌아와줘서 정말 고맙고 사랑해, 고생했어, 모두 또 보자, 이런 아름다운
황조롱이도 있잖아. 황조롱이. 아까 질문이 센스가 조금 부족했나 봐요.
와, 조롱 조롱 조롱.
와, 유주 스타일이 아니었나 봐요.
팬을 조롱하다니.
질문이, 언니들 콘서트 끝나고 폭식했다 했는데 가장 찢었다 했던 메뉴가 있을까요?
사실 아
있다면 맛 표현 한번 기깔나게 부탁해요. 저 있어요.
유주 너, 너 하지 마.
저
기깔나게 해.
너 살쪘다 하지 마라.
콘서트 끝나고 한번 망가진 날이 있거든요.
아, 진짜 저 어떡하지?
쟤 너 욕먹어. 쟤 진짜 욕먹는다니까.
우리 유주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좋은 사람이에요. 애는 착해요.
제가 좋아하는 중식집에서 탕짜면을 먹었는데
아, 탕수육이랑 그 짜, 짜장면 따로 시킨 게 아니라 탕짜면으로 하나만 시킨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이. 탕짜면 한 그릇 반반 나눠진 거?
되게 망가졌다.
어, 진짜 최악이다.
들어봐.
제대로
진짜.
야, 근데 그게
망가졌다.
너 진짜 인간 쓰레기야.
유주한테는 유주한테는 범죄와 똑같은 거잖아.
그릇이 그쵸.
금기사항.
그릇이
와, 와, 전보야, 전보.
아, 무슨 야 무슨 쟁반 짬짜면이니?
와, 멋있다.
쟁반 짬짜면 또 안 좋지.
저는 그렇게 그날 망가졌고,
트리 아니야, 트리?
어.
신비는 뭐 폭식했어요?
저는 망가져서 없어져 버려서 못, 못 말하겠어요. <laughs> 언니가 그 정도로 망가진 거면은 전 말, 말할 수 없어요.
음. 네, 저도 오늘 짜장면을 먹었는데 저도 오늘 망가지고 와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가 망가 <laughs> 말이 안 나와.
아, 근데 저는 조금 뭐 폭식을 했다기보다는 망가진 게 저는 콘서트 끝나고 나서 빨간 음식만 먹어가지고 진짜 계속 빨간 음식만 먹었어요.
망가져서 죄송해요.
그러면은 지금 열면은 빨개요, 다?
네, 되게 빨개요.
빨간 맛.
그래서 저는 막 마라탕, 마라샹궈, 짬뽕, 뭐 불닭볶음면 이렇게 해서 무대 하기 전에 못 먹는 매운 음식들을 좀 많이 먹었다?
왜냐면 무리하게 춤춰야 되니까 속이 쓰려요.
맞아요. 그리고 어제도 스케줄 하러 가면서 차에서 마라샹궈 먹었어요.
마라샹궈 먹더라.
어, 맛있었어.
근데 아니 굳이 처음에 그러니까 나눠주는 거 너무 고마운데 막 유혹을 하는 거예요. 너무 맛있대. 막 목이버섯이 소스가 쫙 배었다고 하면서
아, 그러면서 오늘의 맵기 조절이 기가 막혔어 이러면서 어제.
기가 막히대.
아 근데 지, 진짜 기가 막혔어. 막혔잖아, 그치?
맛있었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지금 잘 들려?
뭘?
귀가 막혔다며.
언니 이런 거 안 하기로 했잖아.
어...
언니 잠깐 저기 올라가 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매니저님이
빨간 맛까진 좋았어.
아, 그래? 아. 자, 그러면 다음 폭식, 다음 폭식자.
다음을 기대해 주세요. 다음 폭식자.
닭복.
저는 어제 저녁에 개인 스케줄 끝나고 삼겹살, 그다음에 뭐 돼지 껍데기, 뭐 여러 가지 먹으면서 소주도 같이.
맛있겠다. 음. 지금 팬분들을 만나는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처럼 지금 어, 소주를 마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전날 밤에 지금 쇠주를
티 안 나지?
근데 나는 예린 언니 마음이 좀 이해가 가는 게 붓기를 빼려고 이게
티 안 나지?
아, 그치, 그치.
수분이 날아가니까 어 수분을 <laughs>
그치. 삼겹살과 소, 소주 붓기 빼는데 최고의 조합이지.
오늘 유독 많은 분들이 얼굴이 예쁘다고 칭찬해 주시는데, 네,
아 소독 소독했네 소독했어.
어, 그
어, 그 언니 근데 나도 그랬어.
제가 이제 하고, 어,
나도 계속 와서 어 오늘 얼굴 되게 좋아 보인다. 그래서 얼굴
진짜?
왜 너도 어제 먹었어?
언니 되게 예쁘다 이랬는데 아니 그냥 콘서트 끝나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약간 나도 속광이 올라온 거지.
아, 그러니까
어,
오,
야, 근데
그거야 때깔이 좋아진
색깔이 좋아졌구나.
나 지금 얼굴 방 보여?
거야.
어, 어, 색깔 너무 좋아.
근데 콘서트 하면서 애들이 적게 먹지 않아?
색깔 좋아. 그건 너무 맞아.
왜 끝나고 뭔가 마치 기다렸던 것처럼 먹었으니까.
그러니까 기다렸어.
기다렸어. 그 케이터링 오자마자 우리 가방도 안 내려놓고 케이터링 집어먹고
기다렸어.
그 덜어먹, 덜어먹는 건데 덜어먹지도 않아.
도시락도 맞아.
그냥 여기서 바로 먹어.
저는 뭐 어제 그렇게 맛있게 폭식을 해봤습니다.
엄지 씨는요?
예.
엄지 씨 그릭 요거트 한 다섯 개 시킨 거 아니에요?
아, 네. 소정 언니 말대로 저는 콘서트 때랑 뭐 큰 차이 없어요.
엄지식 폭식.
콘서트 준비하는 기간에도 뭐 안 먹지 않았어가지고 잘 챙겨 먹고 약간의 반란이라고 하면은 콘서트 때 막 지인분들 오시면서 케이크를 좀 많이 사다 주셨는데 제가 원래 최근에는 이제 밤에는 단 거를 많이 먹지 말자가 조금 있었는데 그날 회식한 날 들어가서 케이크를 어떻게 처치 곤란이니까 좀 어, 조금
어, 그래서 배로 처치를 했구나.
그거 케이크 맛있어.
조금 맛있어. 그래서 좀
배로 처치를.
맛있어.
먹다가 약간 냉장, 냉동실 소분을 해놨는데 네, 맛있는 케이크는 걷다 넣어놨어요.
어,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또 맛있겠다. 음.
네, 케이크를 좀 오랜만에 홀 케이크를 파먹은 게 오랜만이어가지고 그게 좀 재, 재밌었어요.
오랜만이구나.
음.
어, 나한텐 일상일 수도 있는 건 너한테 오랜만.
오케이.
오케이.
저, 저도 뭐 끝났다고 해서 더 폭식을 하거나 이러진 않았고 그냥 평소처럼 뭐, 어, 맨날 그냥 평소처럼 닭볶음탕, 뭐 피자, 새우, 뭐시기 그리고 근데 저는 약간 먹는 거는 그대로 먹고 있는데 그 콘서트 끝나고 조금 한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거든요.
언니 맨날 특식하잖아요.
근데 나도 콘서트 끝나고 살 빠졌다?
어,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네.
그러니까 왜 빠졌지?
그러니까 평소처럼 먹는데 그때 많이 움직였잖아.
아, 여자친구 다이어트 했죠.
그래서 그때 근육이 생겼었나 보다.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랬나 봐. 어.
그래서 약간 어 많이 먹는데 살이 쪄야 정상인데 왜 살이 빠졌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자친구 다이어트 최고.
나는 폭식을 그 뭐 음식도 음식인데 팬분들은 아실 거야. 내가 새벽 항상 두세 시만 되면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를 시켜 먹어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네, 그래서 그것도 나름의 폭식이지 않나? 그러니까 아, 음식은 디폴트,
아,
우리
디폴트.
오.
멤버들 좀 큰일이 날 것
그쵸, 그쵸.
약간 정신교육 한번 해야 다들.
같아요. 저희 이 토크는 그만하겠습니다.
음.
네, 기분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사실 프링글스 한 통보다 더 논란이야 이거는.
그래, 그 나는 새벽 폭식으로 블루베리 스커트 요거트를 먹었어. 어, 스커트?
블루베리 스코트.
나는 스커트 요거트. 블루베리 스커트 요거트?
말고
블루베리 스커트.
언니, 언니.
어, 그거 그 폭식이었대.
아니 폭식이야. 들어봐. 밥을 다 먹고 새벽 세 시에 그거를 또 먹은 거라니까.
네.
늘상 매일매일.
축하해요.
나 거의 한 삼, 사 일을 매일매일 새벽 두세 시에 그거를 시켜서 먹었어.
그러니까 저는
어.
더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
씹는 게 아니, 씹는 게 아니면은 음식이라고
그러니까. 아니 씹는 거는 그 전에 이제 뭐 다 먹지. 고기든 뭐든.
난 무조건 먹고 짜야 돼.
혈당이 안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혈당 스파이크 딱 찍고 잠들어야 돼.
어.
어, 찍고 아 맞다. 아, 이렇게 잠들어야 돼.
예린 언니는 확실히 어디 가서 욕 안 먹을 것 같아.
어, 나, 저는 나는 어디 가서 사랑받아요.
언니의 그 가치관은
질문 끝났다.
끝났어요.
헐.
헐.
포토타임이 있대요.
포토타임. 자, 포토타임 할게요. 아, 나 고양 고양이.
포토타임 어떻게 하지?
포토타임을 어떻게 해요?
한 명씩이요?
우와, 우와, 우와. 나가서요? <laughs> 자, 누구부터 나가볼래? 언니와.
어, 그럼 리더 솔선수범.
뭔데 이게?
까불지 마 너.
아, 한 명씩 나가서 포토타임을 한다고?
오.
어디를?
리더 리더 솔선수범.
어디를 나가요? 아, 아니에요. 저희 그냥 다 같이 할게요. 네. 한 명, 그러니까 기자회견도 아니고 왜 한 명씩 포토타임을 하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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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어나? 아, 아. 입을까 벗을까? 아니 얘를 조금 뒤로 일어나라. 입을까 벗을까?
아니, 그 저희 대기실이 되게 묘하게 생겼거든요. 약간 반지 그, 그 복층 복층집 느낌으로 되게 천장이 낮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어쨌든 천장이랑 요 한 요 정도 차이 있는데 소원 언니 여기 머리 붙이면서 다닌다. 진짜로, 진짜 다.
언니 앞머리
어.
어, 광고 같다. 핫초코 믹대. 핫초코 믹대.
와, 이거 진짜
뭐 하는 거야?